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팔월 이십육일 아, 목요일인데요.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와, 지금 현재 시간이 다섯 시 팔 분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머니투데이 일곱 시 삼십 분 아, 생방송 출연이 있어서 좀 여러분들을 일찍 만나 뵙네요. 예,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시고요. 어, 부지런한 <laughs> 여러분께 새벽 배송해드리잖아요. 좋은 정보를, 아, 좋은 정보를. 그래서, 어, 여러분 도움이 되시면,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지금 방금 전에 끝난 미국 증시를 보게 되면은, 어, 다우가 영 점 일일, 그 다음에 또 에스앤피가 영 점 이이, 그 다음에 나스닥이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중소형주 지수 영 점 사오, 그러니까, 어, 종목 장세가 좀 일어났다 이렇게 보, 어, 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뭐 대, 변화없는 대세 상승 장이고요. 한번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나스닥 또 한번 사상 최고치, 이건 좀 업데이트가 조금 덜 됐군요. 그래서 좀 늦죠, 받는 이 데이터가. 일단 그리고 뭐 다우는 안 나오니까 그냥 내두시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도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국내 증시도 보게 되면은 상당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국내 증시 한번 볼까요? 이게 강한 흐름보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낙폭 내린 만큼 기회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어제 이제 코스피가 영 점 이칠, 코스닥도, 어, 더 세게 있죠. 영 점 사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저점 대비 정확히 이분의 일 정도, 어, 되돌림을 주고 있는 그런 양상이에요. 그래서 일단 뭐 내렸을 때 어떤 기다리거나 매수하신 분들이 결국은 기회다. 이런 건 이제 오늘 많이 조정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뭐 조정 폭은 크지 않을 거고요. 저는 이제 그때 순간, 아, 코스닥이 천 포인트를 이탈했지만 뭐 또 한 번 쌍보다 칠 수도 있겠죠. 이제는 너무 걱정하지도 않, 걱정하시지도 않아도 된다. 이제 월말에 가까우고 있는데요. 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잘하면, 어, 코스닥 그 봤을 때 팔월달 또 하나 양산 날 가능성도 있어요. 시월 이격을 메웠거든요. 그렇게 한번 보시고, 어, 일단 뭐 이제 무엇보다도 수익 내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는 우리 황맥기가 포착한 종목들, 이제 황맥기는 해내죠. 어제 딥노이드, 브레인즈 컴퍼니 이 두 종목 멋지게, 어, 수익이 냈습니다. 수익 낸 것이 어제 같은 장에서도 보합권 이런 장에서도 또 장중에는 마이너스도 했는데, 어, 이 지금 딥노이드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가 두 번이나 걸렸어요. 딥노이드 역시 낙폭한 다음에 하는 거죠. 이십 퍼센트나 급등이 나왔는데 저와 함께 하신 브이아이피분들 되게 좋아하셨습니다. 실은 예, 무료 톡방이 있다. 무료 톡방하고 그때 이 영상에서도 그러니까 어제 말고요. 그러니까 어, 이건 이제 어제였죠. 그게 그제 제가 이거 음봉 세 개 다음에 특별히 관심을 두셔야 됩니다. 한번 영상 보세요. 하여튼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좋은 종목을 드려도 이제, 에, 그냥 저희 밀착 리딩을 받지 않으신 분들은 의구심을 가지고 보고, 그래서 음봉 세 개는 화들짝 이렇게 겁나서 사지를 못하거든요. 근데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어제도 막 수익 났다고 몇백만 원씩 수익 인증 팍팍 올려주셨어요. 이제 이런 차이죠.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 뭐 함께 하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린 것들이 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뭐 브레인즈 컴퍼니 백육십만 원, 뭐 딥노이드 뭐 구십만 원, 뭐 이렇게 뭐 딥노이드 뭐 이렇게 또 십구 퍼센트 이렇게 수익 인증 올리시고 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이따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늘 또 멋진 종목을 제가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딥노이드가 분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 두 번씩이나 브이아이를 걸렸다. 이렇게 바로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올라갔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어제 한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브레인즈 컴퍼니가 있습니다. 브레인즈 컴퍼니도 어제 보면 십팔 퍼센트 상승했죠. 음선 세 개 다음에. 그러니까 뭐 제가 늘 말씀드리죠. 뭐 어제 뭘 물론 뭐 한국 비엔씨 같은 것도 오르고 뭐 재료 가지고 올랐지만 그런 거 재료 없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그걸 누가 합니까? 그렇죠. 이 책임 종목 중에서 이런 것들이 바로 황맥기다. 오늘 이런 종목도 황맥기 올렸으니까 꼭 수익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바이오스 대장주는 예, 바로 뭐 티앤엘 바이오팹이에요. 황맥기 이때도 포-, 포착했고 삼백칠십사 퍼센트 올랐고 또 최근에서 최근 오른 것이 황맥기 바-, 바로 이때 포착해서 팔십칠 퍼센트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뭘 의미하는지를 여러분들 좀 아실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뭐 쿠쿠 같은 경우도 황맥기 포착해서 짭짤한 안정된 수익을 했고 신고가 랠리를 거듭하고 있죠. 그래서 뭐 제가 오늘은 뭐 여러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은 역시 이제 바이오 섹터도 봐야 되고, 그런데 이 황맥기에 포착한 종목들을 여러분께 매일매일 이렇게 꼭 무료로 드린다는 것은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들과 역차별이에요. 그러면 이해하실 수 있죠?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제 아직도 황맥기 무료 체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어 제가, 어 오늘 그 황맥기 또 멋진 종목 올려놨어요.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이제 제가 이틀 동안 무료 체험을 해드릴 수 있게 해드렸으니까 하시고, 또 무료 채팅, 무료 톡, 채팅방도 있어요. 거기에 제가 분명히, 예, 지난번에 이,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딥노이도 관심에 두세요 라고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간헐적으로 드려요.
근데 참 아까 이제 계좌 보시고 그러셨죠. 근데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예, 이렇게 수익 인증도 올리시고 이렇게 딥노이도 막 이십삼 퍼센트 올려주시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예? 이렇게 하는데 이제 또 무료 톡방에서는 고맙다는 분이 거의 안 계세요. 이제 그게 뭐냐면 그 차이죠. 믿음과 어, 있느냐. 그러니까 그만큼 저희들 로열티가 있는 분들은 크게 수익을 내고, 내고 계시거든요. 하여튼 무료 톡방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근데 무엇보다도 자, 오늘 목요일이죠. 여러분들 목요일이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왜냐, 오늘 또 급등 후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 그냥 속눈썹 치고 그냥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에 접속하셔서, 그게 이제 엠티엔더블유가 이제 머니투데이 그, 그 방송이거든요. 그러니까 머니투데이 그 방송에서 운영하는 웹사이트인데, 거기에서 좋은 정보 사진 밑에 음, 회원 가입이 나와요. 거기서 하시면 추가로 플러스 삼 일을 더 드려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으세요. 웬만한 분들 다 아시죠? 연세 드신 분 외에는. 그래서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제가 지금 완전 수익률 탑픽인 거 다 아시죠? 칠월달 머니투데이에서 best of best 일 위 전문가, 그리고 그것이 또 수익률로 증명이 된다. 이렇게 이게 똑같은 그 황맥기 시스템, 에이아이 시스템에서도 이렇게 압도적인 수익에서 앞서가기 때문에 수익에서 우리, 어, 저를 신뢰하고 많이들 함께 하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목요일이지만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요거 꼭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덟 시 이후에 하시려면 일육공공에 오구공팔. 어제도 제가 이, 이 시간에 어떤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어제도 바로 이거 하자, 하시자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게 지금 우리 브이아이피분들 이거 매매 일지인데요. 거의 뭐 신풍제약 조금 한 일 점 오 퍼센트 손절하고 오백오 들어가서 멋지게 또 몇 배 이렇게 수익이 또 났고, 딥노이드 브레인즈 컴퍼니 어제 실제 우리가 매매한 그거거든요. 이런 것도 어제 하자고 그렇게 강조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역시 순간의 선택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또 일육공공에 오구공팔 이걸로 전화하시면 여덟 시 이후에 됩니다. 여덟 시 이전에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이로 전화를 하시게 되면은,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하면 어제 예, 딥노이드, 그 다음에 브레인즈 컴퍼니에서 오늘 또 한번 좋은 상승이라는 종목 함께 하실 수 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제 이제 한 종목 제가 조금 순서가 늦었는데요. 신규 상장한 거 제가 봐요. 주식은 논리고 과학이죠. 바이젠셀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바이젠셀은 이거 높게 출발하면은 좀 안 좋다. 시총이 일조 되는 것이 저는 부담스럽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바이젠셀 한번 관심에 두는 것도 괜찮아요. 단 이런 종목들은 소액 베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어제 시간에 조금 오르긴 올랐던데 또 시간에 올랐다고 하지 마시고 밑꼬리 다는 좀 더 한번 눌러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시총이 저는 한 오천억 정도만 공략할 만해요. 오천억 정도라면 지금부터 한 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오천억 그냥 뭐 초반대로 괜찮으니까 이거 한번 관심을 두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어요. 삼십 분 차트에서 에스디에서 음선 한 서너 개 정도 만들면 반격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대략 한 육만 이천 원 정도까지, 이삼천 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 오늘 바이젠셀 어제 저 혹시 이제 방송을 듣고 매수하셨거나 좀 힘드셨던 분들은 한번 참고하셔서 매매하세요. 어제도 저는 우리가, 어, 이거 딱 봤을 때 여기서 한번 돌아가 봤거든요. 육만 삼천오백 원 정도에. 그래서 아니다 싶어서 바로 매도했다고요. 그러니까 참 매도 잘한 거죠. 그러니까 저와 리딩을 받으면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우리들이 한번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제 이제 뭐 저와 함께 하시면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제 구월 달부터 멋지게 올라갈 그런 종목도 우리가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이의 아까 우리가 바이오니아라든가 티앤엘 바이오팹에 의해서 오늘 또 급등 후보, 예, 음, 오늘 그냥 상승이 아주 좋게 일어난 그런 종목도 올렸으니 꼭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동안 매매가 힘드셨던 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 드려요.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